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76151 베노모사우루스 매복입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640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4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11만 9,900원입니다. 브릭수 대비 가격이 굉장히 높은 제품이죠. 구성은 나름대로 이것저것 많이 넣어준 것 같은데 브릭수가 너무 적은 부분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 제품에는 스파이더햄 미피가 처음으로 들어가서 그 부분은 좀 기대가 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나머지 부분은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버기카 한 대 들어있고요. 그리고 베노모사우루스가 들어있는데 저렇게 베놈이 뭔가와 결합해서 새로운 생명체가 되는 게 사실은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큰 기대는 하고 있지 않은 제품입니다. 물론 요거 공룡 좋아하시는 학생들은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그리고 기믹 설명이 나와 있죠. 기믹이 이 제품의 크기에 비해서 뭐 물론 브릭수가 많은 제품은 아니지만 이 제품 자체의 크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다양하게 들어있는 것 같진 않아요. 뭐 버기카에 하나 그리고 이제 베노모사우루스에 하나 정도가 들어있는 게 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이 괜찮은 제품이냐 아니냐는 결국은 이 조립하는 재미에 달려 있을 것 같아요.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미니피규어 이렇게 4개가 나왔습니다. 맨 왼쪽부터 스파이더맨, 그 다음은 스파이더햄, 그 다음은 아이언 스파이더, 맨 마지막으로 베놈입니다. 가까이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스파이더맨입니다. 요거 뭐 볼 것도 없죠. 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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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재탕이 되고 있는 무지막지하게 많이 나온, 저는 한 이해가 10마리 정도 있어요. 네, 스파이더맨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앞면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요. 뒷면 프린팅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스파이더맨 최근 시리즈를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요거 한번 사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요 제품에서 가장 돋보이는 애죠. 스파이더햄입니다. 다리는 짧은 다리, 움직이지 않는 짧은 다리로 들어가 있고요. 핫도그 하나 들고 있고 의상 프린팅 들어가 있고 얼굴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네, 얼굴이 이렇게 돼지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고사 지내는 걸로 연출할 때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얼굴 보시면 코 쪽에 이렇게 프린팅이 있는데 콧구멍도 스파이더맨의 눈처럼 돼 있어서 이게 얼굴이 두 개 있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죠. 네, 굉장히 귀엽습니다. 요거는 아주 강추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렇게 귀도 쫑긋하게 나와 있고요. 뒷면도 프린팅 잘 들어가 있네요. 역시나 기대했던 대로 이 제품에선 가장 돋보이는 미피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아이언 스파이더입니다. 뭐 등짝에 왈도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뭐 그렇게 막 대단하진 않아요. 그리고 의상 부분 프린팅이 꽤 괜찮습니다. 요 금색으로 눈이나 이 의상 부분 프린팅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반짝거리는 느낌이 있고요. 그런데 이제 스파이더 햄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얘가 별로 눈에 들어오진 않는 것 같아요. 뒤통수 보시면 뒤통수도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살짝 살짝 아주 이렇게 흐릿하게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서 눈에 들어오진 않습니다. 그래도 중타 정도는 되는 미피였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놈입니다. 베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재탕, 이게 스파이더맨과 거의 비슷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재탕된 미피예요. 똑같은 미피가 여기저기 이 제품 저 제품에 많이 들어있고요. 그 대신에 이렇게 무기 하나 들고 있고 이쪽 손에 거미줄 하나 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촉수에서 나오는 거미줄이 이렇게 양쪽 위쪽으로 두 개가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좀 다른 모습, 예전에 다른 제품에 나왔던 것과는 다른 모습으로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거미줄도 이제 검은색으로 표현된 것도 어떻게 보면, 근데 베놈은 거미줄이 아니라 촉수를 쏘지 않나요? 근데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거미줄로 표현이 돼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조금 다른 모습으로 보여준 거, 이 부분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소품이 더 있었는데요. 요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른 미피 손에다가 이렇게 잡아주면, 아, 이거 이쪽으로 잡을까요? 네, 이쪽으로 잡아주면 이렇게 묶어서 매달아 놓은 걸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뭐 대단하진 않지만 소품이 하나 더 들어간다는 거, 요게 이제 장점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네요. 뭐 어쨌든 간에 베놈 같은 경우는 저는 재탕이긴 했지만 요 소품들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요 제품에서 스파이더 햄 다음으로 마음에 들었던 미피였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벌크인 버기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완성된 버기카의 모습입니다. 일단은 그 스파이더맨의 특징이죠. 파란색, 빨간색 조합이라서 약간 태극마크 생각나는 <laughs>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에 스티커가 좀 많이 들어가긴 해요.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나름대로 이제 등치도 좀 크고 이게 이 바퀴가 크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서스펜션이 있다 보니까 좀 크기가 큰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손바닥 정도 되는 크기고요. 요 높이도 꽤 되고요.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한 슈터가 하나 있어요. 근데 요게 뭐 예전에 그 슈터 뭐 손가락으로 튕기고 이런 뭐 그런 게 아니라 뭐 여기 누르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여기에 보시면 뒤에 버튼이 있어요. 저는 이게 무슨 처음에 그 라이트 브릭인 줄 알았어요. 그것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렇게 돼 있어서 요걸 눌러주시면 날아갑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나가는 요 발사체도 이 한 덩어리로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서스펜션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부분이 되게 괜찮았던 게, 예전에 다른 제품 보면 이렇게 튕겨져 올라오는 것만 있었잖아요. 튕겨져 올라오는 것만 있었는데 얘는 고정이 돼 버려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낮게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 놔두면 아마 여기 들어가 있는 고무줄이 좀 약간 느슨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해줄 수 있고 그냥 이렇게 올려줄 수도 있고요. 이 부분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인 디자인이 너무 조금 약간 유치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게 바퀴가 큰데 여기에 이 지탱해주는 이 기둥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바퀴 축 부분들이 조금 약간 너무 헐겁게 되어 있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도 좀 약간 좀 좀 탄탄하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가 이렇게 뭔가 느슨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불안불안한 느낌? 그런 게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약간 불완전한 느낌? 뭐 만들다 만 느낌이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런 차들을 보면 이게 의자 부분을 되게 허접하게 만들어 주잖아요. 근데 여기 의자도 깔끔하게 잘 만들어 준 것 같아요. 뭐 나름대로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런 파트였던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좀 헐거운 느낌, 좀 만들다 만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마음에 드는 파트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성된 베노모사우루스입니다. 베노모사우루스 이 혓바닥 때문에 너무 높아서 이렇게 좀 이렇게 옆으로 돌려놓을까? 예, 옆으로 돌려놓을게요. 네. 그리고 먼저 얘를 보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알 깐 게 있어요. 그 베노모사우루스 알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 뭐 주사기도 달려 있고, 그리고 해골 바가지가 이렇게 여기서 뭐 잡아먹었나 봐요. 그래서 여기 해골 바가지가 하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 미피는 좀 이따 베노모사우루스한테 활용을 하게 됩니다. 아이고, 팔이 빠졌네. 전체적인 모습은 그냥 공룡 만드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팔은 좀 짤뚱한 편이고요. 다리가 뭐 나름대로 관절이 많습니다. 보시면 요렇게도 돌아가고요. 요렇게 돌아가고, 그리고 옆으로도 살짝 벌어져요. 근데 여기가 걸리기 때문에 그래 완전히 자유롭진 않습니다. 그리고 무릎 관절은 없고요. 무릎 관절은 없고 여기 발목 부분에 관절이 있는데 여기가 요렇게도 되고 요렇게도 돌아가요. 나름대로 거의 뭐 다양한 자세가 가능해요. 근데 균형 잡는 게 그렇게 마냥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뭐 나름대로 그래도 잘 잡히는 편입니다. 그리고 꼬리 부분도 관절을 보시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렇게 관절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있어요. 관절이 되게 많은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턱 부분도 얘 발톱이 빠졌네. 네, 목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면 이렇게 좀 약간 넓게 벌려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꽤 많이 벌려지죠. 한 90도까지는 그래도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목 부분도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나름대로 자유롭게, 옆이 좀 약간 부자연스러운데 위아래로는 자유롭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 또 좋았던 부분은 여기가 관절이 하나 또 있어요. 그래서 한 칸, 딱 한 칸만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어요. 요게 뭐 대단하진 않은 걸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세 잡는 거랑 이렇게 해서 자세 잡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 더 추가되어 있는 부분은 아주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열어주면 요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골바가지, 아까 그 해골바가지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이제 잡아먹힌 사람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 안에서 소화가 돼서 이렇게 뼈만 앙상하게 남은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좀 단점이라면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절은 많아서 자세는 잘 잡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균형이 완전히 똑바르게 잘 돼 있어서 이게 뭐 대단히 편해요, 완전히 편해요 라고 하기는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아까 이제 중간에 여기 발톱이 되게 잘 빠지죠. 여기가 이제 집게브릭 하나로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하나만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발목 돌리다가 엄청 잘 빠져요. 그래서 지금 저 이거 하기 전에 이제 이게 관절이나 자세 같은 거 이렇게 해봤는데 그런 거 하다가도 엄청 잘 빠지더라고요. 요거 있었죠. 요거 이 대롱대롱 그 매달리게 할 수 있는 거, 요거를 여기 턱 부분 밑에 여기 빈 공간이 하나 있어요. 거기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박스아트에서 보였죠? 박스아트에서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에 이제 베노모사우루스 턱에 이제 걸려있는 이 잡혀있는 다른 미니 피규어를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약간 혹부리 영광 같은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안 해줄 건데, 네. 어쨌든 이렇게 연출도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거 뭐 조립하는 재미도 나쁘지 않고요. 그 대신에 이제 이 공룡류나 아니면은 메카닉류를 조립해 보신 분들은 약간 뭐 새롭지 않은 조립법들, 뭐 그냥 그놈이 그놈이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실 수 있어요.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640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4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119,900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요거 조립하기 전에는 이거는 완전히 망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특별할 것 없는 미피 구성에 뭐 스파이더 햄만 하나 넣어줬구나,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예전에도 나온 것 같은 그런 구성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조립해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일단은 미니피규어 개수가 적은 건 아주 아쉽지만 똑같을 수 있는 베놈한테 약간 소품을 더해주면서 다양한 모습으로 연출 가능하게 한 부분, 그 부분도 좋았고요. 물론 스파이더맨이 계속해서 똑같은 모습으로 나오고 있는 건 조금 나중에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버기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 기믹 부분 재밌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처음 보는 저 슈터 부분도 마음에 들었어요. 벌크 자체가 통으로 마음에 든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버기카 자체가 칭찬할 부분이 없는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제일 좋았던 건 이제 베노모사우루스인데 생각보다 관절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뭐 기믹도 있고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균형이 조금 약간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거, 그리고 발톱 부분이 너무 잘 빠진다는 거, 그거 빼고는 크게 뭐 아쉬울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저 정도면 디테일도 훌륭하고 나름대로 잘 만든 벌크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 중위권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좀 안 좋은 제품이라 적극 추천드리긴 조금 힘들 것 같지만 마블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뭐 공룡 좋아하시는 분들, 뭐 미피 수집하시는 분들에게는 나름 괜찮은 제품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레고 슈퍼히어로즈 76151 스파이더맨 베노모사우루스 매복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